반갑습니다. 불타는 진입니다. 오늘은 오월 일일이에요. 근로자의 날. 어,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사강인데 원래 오늘까지 딱 쉬려고 했, 했지만 집에서 <laughs> 바로 앞에 어, 사강 가는 콜이 떠가지고 어, 참지를 못하고 와버렸습니다. 그래서 기왕에 어, 모처럼 나들이 나온 김에 영상을 틀었고요. 집에 지금 제 짐벌을 놓고 왔는데 안 보여요. 어디 있는지. 그 비싼 건데 그거 벌써 지금 잃어버렸네요. 아, 잃어버리진 않았을 거예요. 아마 제가 그걸 들고 나간 적이 없기 때문에 어, 집에 어딘가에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그간 내용을 잠깐 정리를 하자면은 제가 많이 쉬었어요. 많이 쉰 게 좀 멘탈이 무너지는 사건이 하나 있어가지고, 아, 그 촬영뿐만이 아니라 아예 일을 한 번, 두 번 정도밖에 안 나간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지금 좀 정신 차리고 내일부터 나가자 했는데 오늘부터 나오게 된 거고, 뭐 어떻게 됐든 간에, 어, 오월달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 사건은 몇몇만 알 거예요, 진짜로. 너무 울컥해가지고, 아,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, 일단. 자, 저는 사강시장으로 천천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일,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돼요. 근데 뭐 콜도 없을 거고, 어, 날씨도 좋고 하니까 천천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시 오십삼 분 됐습니다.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버스를 타고 여기 남양 화성시청으로 지금 왔어요. 콜을 아까 거기에서 잡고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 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 여기에서 어딜 가는 거냐면은 네, 서산 가는 거예요. 서산 팔만 원짜리고, 어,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택시 탈 생각이었는데 택시가 호출이 안 되는 바람에 버스가 그래도 바로 왔네요. 서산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는, 어, 서산 읍내에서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데 세창 아파트라고 있어요. 나중에, 어, 서산 읍내에 와가지고 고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어, 지금 세 시 구 분이 됐고요. 제가 도착한 지 십 분 정도 됐는데 지금 서산 이제 읍내동에서 대산을 경유했다가 서-, 저기 봐, 삼길포 가는 거를 제가 잡았어요. 지금 오만 삼천 원인가 사천 원인가 단가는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어, 택시가 호출이 안 될 줄 알았는데 택시를 호출한 상태고, 저는 삼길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삼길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지금 네 시 정각이고요. 어, 한 차례 빠졌어요. 여기 삼길포 쪽에서 한 세 콜, 네 콜 정도 떴었고, 옆에 동네 도비항에서 분당 가는 거 마지막이 끝났습니다. 지금 아마 여기에서 못해도 세 시간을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당진 쪽으로 나갈지 아니면 다시 서산 쪽으로 나갈지 대산으로 나갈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고민을 해본다 하더라도 일단은 존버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은 기본이 될 것 같고, 일단 여기서 흐름이 끊겼지만은, 어, 대기해보고, 어, 적당한 장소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참 꼬이기 시작하네요. 지금 제가 버스를 타고 한 시간 정도, 아까 삼길포에서 제가 한 시간 정도 대기를 하다가 아이 그냥 좀 노멀하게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버스를 타고 지금 대산읍으로 왔습니다. 근데 지금 <laughs> 삼길포에서 당진 가는 게 떴어요. 아, 이게 안 가고, 안 가기도 좀 뭐하고 해가지고 버스 시간대는 안 맞아서 그냥 택시 호출했어요. 만 이천 원 정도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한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, 아, 그냥 시간 죽는 것보다 택시를 활용해서라도, 어, 당진으로 들어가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섯 시 이십사 분입니다. 저는 또다시 지금 삼길포에 지금 묶였어요. 어, 택시를 타고 오니까 딴 대리를 타고 이동 중에 있다고 전화가 왔습니다. 당연히 화가 나고 욕도 하고 그랬죠. 그 욕을 한 이유는 취소비를 못 주겠대요. <laughs> 택시를 얘기하죠. 저는 항상 얘기해요. 이런 부분들이 발생할까봐. 오히려 저는 그걸 물어봤어요. 바로 출발하실 거면은 택시 타고 가고, 어, 조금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제가 버스 타고 가겠다 이 말까지 했는데 십오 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했거든요. 도착하니까 떠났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아, 꼬입니다. 꼬여. 완전히 꼬이고 있어요, 지금. 그냥 여기서 어쩔 수 없어. 뭐 나쁜 일이 있으면은 또 좋은 일이 생기는 일이고, 좋은 일이 있으면 또 나쁜 일이 생기는 일이고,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어디 갈 데 없어요. 하, 몇 시야? 일곱 시 이십이 분. 이번에는 당진행 버스입니다. 오늘도 힘든 하루가 펼쳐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. 열 시 십구 분, 열 시 십구 분, 여섯 시간 만에 콜을 잡았습니다. 취소 두 번 정도 당하고 참나 이동 왔다 갔다 하다가 드디어 보군리 가는 걸 하나 잡았어요. 아직도 네, 당진입니다. 아, 보군리로 일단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보군리 선택이 지금 틀리지는 않았습니다. <laughs> 끝물이어도 하나는 나왔네요. 진짜 이게 또 마지막일지 뭐 다음 콜이 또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요 기사님들이 일단 로지 기준으로는 없어요. 그리고 카카오 기준으로는 두 명인가 있고, 어, 오산 청학동 가는 건데 저 고대, 당진 고대, 고대인가 했던 거기를 경유했다가 가는 거라 그래도 팔만 원입니다. 오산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한 오 분, 십 분 그 정도 안 걸린 것 같은데. 그리고 바로 앞에예요. 이동하겠습니다. 아, 자, 이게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갛지, 빨갛게 보이지? 술 안 마셨습니다. 자, 지금 열두 시 십 분에 제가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는 오산 대역 쪽에 있는 홈플러스고요. 어, 지금 한 십오 분 정도 경과가 된 상태인데, 하, 불광동 잡았습니다. <laughs> 불광동. 육만 팔천 원짜리고 여기에서 킥보드로 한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, 네, 거리에 있습니다. 킥보드 타고, 어, 바로 불광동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막판에라도 조금씩 이렇게 아다리가 맞아주면 얼마나 좋습니까? 지금 한 시입니다. 한 시. 아직도 출발을 못하고 있고 엄청난 스토리가 지금 삼십 분 사이에 발생이 됐어요. 제가 세마역까지 킥보드를 타고 왔어요. 맨 처음에 불러준 곳에서 거기로 오지 말고 세마역으로 오라고 해가지고 갔어요. 만났습니다. 그래서 십 분 정도 더 걸어가야 차가 있다고 해서 미안하다면서 만 원을 주시더라고요. 받았죠. 그래서 도착을 했는데 갑자기 차키가 없대요. 운행을 할 수 없대요. 그래서 저는 제 사정을 얘기해가지고 취소비에 대한 부분을 요구를 했는데 연신내 가실 거냐요 저보고. 아, 가, 가긴 가야 되는데 차키가 없다면서요 라고 얘기하니까 차키 집에 있대요. 집이 요 근처래요.
그러면서 지금 뭐 핸드폰으로 일단은 차문을 열어주고 제가 지금 현재 타 있는 상태고 차키를 지금 가지러 갔습니다. 지금 현재 콜을 취소한 상태인데 이걸 다시 저기 현장 콜로 잡아야 할지 아니면 다시 카카오를 부르라고 해야 될지는 어 좀 상의를 해봐야 돼요. 왜냐면 아깝게 후불, 후불이었기 때문에 어 계좌 이체가 안 되고 뭐 현금 지불이 안 된다고 하면은 카카오로 이제 호출을 해야 되는 상황이 될 것 같고, 어쨌든 그렇습니다. 만 원 더 주고 이제 출발하려고 하다가 취소였다가 다시 출발하고, 아직도 정확한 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이따 보시죠. 우여곡절 끝에 불광동에 도착했습니다. 연신내역 그, 근처고요. 어, 참, 뭐 갑자기 한 십 분 정도 걸어가면 있다고 해가지고 만 원을 저는 건네받았거든요. 고생하신다고, 수고하신다고. 거기까지 좋았어요. 딱 도착을 했는데 갑자기 주섬주섬 저기 하더니만 차키가 없대요. 아, 이 어떻게 해야 되죠? 저에 대한 상황을 다 얘기를 어필을 했죠. 그래서 만 원 모자라다 하면서 편의점에 가는데 연신내는 안 가시는 거죠? 이러면 갑자기 이게 뭐야 <laughs> 진짜. 그래서 나는 연신내 가야 되는 입장이다. 어, 그러면은 취소비 안 받으셔도 이게 뭐 하는 건지 진짜 씨. 그래서 결국에는 그래도 육만 원에다가 제가 이만 원을 받은 상태에서 만 원을 덜 받았었어요. 아까 삼만 원 받기로 했었는데 팔만 원에 온 겁니다. 현장 콜로. 근데 복귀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. 내가 너무 두 시 삼십삼 분 됐습니다. 지금 고척동 가는 거 이만 오천 원짜리 잡았고요. 모르겠어요. 뭐 어떻게 되겠죠. 조금이라도 이동하면은 고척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 시 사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. 고척동이에요. 저기 뭐냐 또 아는 또 지인분에 의해서 이제 피플카를 타고 복귀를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, 어, 내일 아마 빠른 출발은 안 될 것 같고 늦출이 될 것 같습니다. 편집도 오랜만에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네, 꾸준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